That's very well understood and inherent. And then what if that patient is an expert about themselves and an expert about their care? I once asked a question about
네, 이제 오늘은 오피스에 들어가 봐야 되는데 아침에 일을 조금 하다가 이제 준비하고 들어가려고. 같이 생일이 있어서 같이 점심 먹고 오후 일은 오피스 가서 하려고 해요. <clears throat> 오피스 들어가서 오후 일은 하려고 합니다.
I think if there's these organizational pieces that can stretch across an individual person, one, so they don't have to do it all, two, so that there's some commonality and consistency.
카드, birthday 카드 준비했고 저희 보스랑 저랑 같이 일하는 친구 그거도 같이 하기 때문에 이거 두 개 준비했어요.
I think that that's really powerful.
카드를. 귀여워. 귀여운 카드를 원래는 트레이더 조스에서 샀거든요. 너무 귀엽죠? <laughs> 아무튼 하고 갈 준비는 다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배지 준비했고 좀만 할 거 여기서 하고 그 위로 출발하면 될 것 같아요. 가기 전에 몇 가지 봐야 할 것들이 있어서 렌즈를 픽업해야 되거든요. 그쪽에 가는 일하러 오피스 들어가는 김에. 네, 점심시간이 <clears throat> 겹치지 않나 확인을 좀 해야 되는데 하고 가면 되겠다. 지금 가면서 픽업하고 그러면 될 것 같아요.
So redo.
네, 저는 지금 뭐지? 컨택 렌즈 이쪽에 있거든요. 안과가 오피스 있는 데 있어가지고 병원 있는데 그래서 거기서 픽업을 하고 미팅은 오는 길에 맞췄어요. 껌을 뱉고. 근데 레스토랑이 바로 앞이어가지고 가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그래도 리턴할 것까지 하려고 했는데 아무래도 그건 아직 안 될 것 같고 알겠어. 도착을 했고 엘렌한테 문자가 왔는데 오늘도 클라이언트들 아무튼 좋은 문자가 왔습니다. 이제 열심히 일하는 사람이라 물론 막 진짜 솔직히 너무 힘들진 않았었어요. 근데 그래도 어느 정도 조금 침체되는 그런 시기가 있었어가지고 좀 걱정도 많이 되고 그랬는데 그래도 조금 조금씩 잘 해나가고 있는 것 같아서 진짜 감사드리는 것 같아요. 너무 감사드리는 것 같아요. 열심히 해야죠. 근데 이거 어떻게 하지? 왜 그거 있잖아요. 이거를 모르겠어. 어떻게 하는지. 뭐다더라? 뭔가 이모지 말고 이렇게 막 움직이는 거 그걸 어떻게 하는 거지? 어디서 찾는 거지? What the heck? 이게 없어졌나? 왜 없어졌지? 암튼 이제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여기가 저희 그 병원 옆에 새로 생긴 인도 음식점인데 리뷰도 좋고 가까워서 오피스에서 얼마 멀지 않아가지고 여기로 했거든요. 아무튼 여기 가게 되는데 가서는 막 이런 거 찍는 게 조금 부담스러울 것 같아서 못할 것 같아요. 하지만 들어가도록 했습니다.
When we would start though?
Lent.
Oh, let's do both.
Okay.
Yeah.
Or Ash Wednesday is the first day of Lent.
So when is that?
<laughs>
Okay. Should do the honors.
Oh, thank you.
저는 Quality and Patient Safety 그 department에서 Quality Assurance Coordinator RN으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하는 일들이 조금은 Patient Information or 를 많이 다루기 때문에 그런 개인 정보 유출, 그런 Patient Hospital Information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많이 있기 때문에 이게 영상으로 담기가 조금 굉장히 좀 센시티브한 게 있어요. 그래가지고 어느 정도로 영상에서 보여드려야 하고 어느 정도를 제가 같이 share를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사실 제가 부서 이제 같이 일하는 코디네이터랑 저 매니저한테 조금은 물어보기는 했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만약에 궁금하신 점들이 있으면 제가 한 인터뷰 방식으로 이 그냥 general하게 Quality and Patient Safety 부서라는 것이 미국 병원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 또 그거에 대한 어떤 관련이 있는지 등 많은 것을 좀 알려드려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까지는 되지 않을까라는 라고 이제 부서 사람들이랑 말은 했거든요. 근데 이제 오늘 첫 오피스 이 영상에서는 별달리 뭐 보여드릴 건 없고요. 그냥 제가 어떻게 <laughs> 하루를 보냈는지 그 정도만 조금 담아봤어요. 저는 이제 끝났고 집으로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일이 늦게 끝났다기보다는 그냥 좀 같이 일하는 친구들이랑 catch up 할 게 좀 많았고요. 원래 핸드폰 거리라서 안 되나? 아무튼 운전을 하고 집에서 bye.
I know we'll make it right. We've been here before.
I'm glad I came.
I know we crossed the line.
It's a recording now. That's so cool. And then you can do this way.
This weight weighs down on me. You got me on my knees. Won't you give Sweetness and
Because he's gonna be like, "Ah, look at him <laughs> eating, working from who knows where."
smile. Please give me a way to escape this world gone astray. You could give me a little peace of mind in these troubled times. Won't you give me a way to be free from these chains that bind me?
아니야. 엄마 뭐 사줬어? 언니 사왔지?
I know we rise above it. We've been here before. I know we've got the love to open new doors.